네.
시작.
이 다이어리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요.
돈 나쁘지 않아?
이 다이어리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요.
어이, 3월 29일 바로 들어가야 돼, 거기서.
3월 29일. 제가 그날 어떤 감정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더라고요.
봐, 이 대사가 되게 중요한 대사 아니니?
네.
근데 네 앞에 있던 그 대사는 왜 하는 거야?
음,
그게 지금 10개 올라와 있는 쓸데없는 오프닝 하는 애들 거기 다 있는 거야. 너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
네.
너의 차이가 뭐니?
네.
처음부터 직관적으로 본론을 얘기하지 왜 앞에 꼭 그런 걸 들렸다 가야 돼?
음,
유튜브 스킵강 내가 너 앞에서 10번을 얘기했을걸?
네.
왜 그런 얘기를 하고 가야 돼? 두 가지 지적이야. 넌 가짜야. 넌 대사 짜는 게 진부해.
음,
응?
네.
내가 지금 욕설한 거 절대 잊어먹지 마.
네. 네.
너 제일 못해. 아까 몇 번 얘기했어. 왜 이렇게 들떨어지는 거야 지금 입안에서? 뭐야? 이유가 뭐야? 너네 집 잘 살아? 왜 그래? 선생님들 중에 이렇게 갈구는 사람이 없었니?
아니요, 있었어요.
근데 왜? 응? 다시 해.
네.
시작.
제가 이 다이어리에서 제가 이 다이어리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요.
발성 좋아, 옳지.
제가 작년 3월 20일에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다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뭐 어떤 다이어리든 다 그 장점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시작.
이렇게 말씀하시면 야, 나 그런 다이어리 나도 있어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저희는요.
근데 저희는요. 60가지의 질문으로 제 진짜 감정을 적게 하니까요. 아, 저도 몰랐던 그 감정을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걸 그렇게 설명해 주니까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런데 그걸 또 직관적으로 빠르게 얘기해 줘 봐. 여기 질문이 이렇게 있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해줘야지 이해가 되지.
네. 아,
너만 하는 거야 지금 거는.
아, 네.
시작. 이게 진짜 다른 다이어리인데 제가 이걸 진짜 제가 뭐가 다르냐면요.
제가
시작.
진짜 다른 점은요.
음,
그냥 다이어리는 그냥 밑줄? 줄만 쳐져 있잖아요.
음,
근데 제가 이날 어떤 사람과 싸웠는지, 어떤 게 마음에 걸렸는지, 이런 질문이 있으니까요.
음.
전 그냥 넘어가질 못하겠더라고요.
괜찮네.
네.
좋은 다이어리다.
네.
그러니까 사람이란 그런 것 같아. 월간 칫솔이라고 칫솔에 1월, 2월, 3월 이렇게 계속해서 있대.
음, 네.
그러니까 3월인데 내가 1월 걸 쓰고 있으면 내가 이걸 왜 안 버렸지?
아, 네.
그러니까 걔가 이렇게 도움을 준다는 거야.
음,
다이어리도 갑자기 처음부터 쓰려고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쓰게 되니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음, 네.
봐, 이 두 가지만 가는 거야.
네.
처음에 실전 PT 어떻게 해?
음,
3월 며칠 날 썼던 걸 보니까 그때는 그냥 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 있는 이
음, 네. 음.